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스티입니다. 오늘 한국갤럽에서는 재미있는 요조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6월 13일부터 15일까지 1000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조사를 실시한 결과 민주당이 34.2%, 국짐당이 33.6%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반올림을 하여 작성을 하다 보니 34%로 둘 다 똑같이 나왔다고 언론에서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민주당이 역전을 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보수 가표집인 상태에서 민주당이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실제적으로는 더 벌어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윤석열의 지지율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부정이 35%, 긍정이 57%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중도층에서는 긍정이 32%, 부정이 58%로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보수 가표집인 상태에서도 이 정도라면 실제적으로는 부정이 60%가 넘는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오늘 각 양당 대표의 지지율에 대해서도 오랜만에 조사를 하였는데 참 재미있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국짐당 투기현은 긍정이 29%, 부정이 57%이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긍정이 32%, 부정이 60%이지만 각 속해 있는 정당 지지층의 여론조사를 보면 놀라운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재명 대표는 2012년부터 지금까지 민주당 대표 중에서 민주당 지지층의 평가 중 긍정이 61%로 역대 1위로 나왔습니다. 한명숙, 김한길, 문재인, 송영길 이렇게 있지만 이재명 대표는 과반수 50%를 넘는 61%로 압도적 민주당 지지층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갤럽은 보수가 표집이고 또 이재명 대표가 계속적으로 윤석열 정권이 들어온 뒤로부터 검찰에게 300번이 넘는 압수수색과 압박, 그리고 조중동을 비롯한 수구기레기들의 악마화하는 기사들이 셀 수 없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당내 지지율에서 이렇게 역대에서 가장 많은 긍정이 나왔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2등하고도 무려 10%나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여론조사의 결과를 냅두고 당내에서 사퇴해야 한다, 그만둬야 한다라고 말하는 정신 나간 사람들은 도대체 뭐하는 사람들인지 참 기가 막힐 뿐입니다. 오늘 아침 이재명 대표가 장예찬에게 장경태 의원과 관련된 사건을 가지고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러자 장예찬이가 분이 안 풀렸나 YTN 뉴스에 나와 무릎 보호대를 다시 들어올리며 그저께 사건을 이야기를 하더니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한 말에 대꾸를 하며 폐륜을 이야기할 수가 있냐면서 이재명 대표의 가족들에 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따라서 보다 못한 장경태 의원이 장예찬에게 한마디를 했는데 이것으로 장예찬은 대꾸하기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바로 야설 쓰던 장예찬 별로 엮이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네, 정말 장경태 의원의 한방으로 장예찬이가 어떤 대꾸를 할까요? 오늘 또 서영교 의원마저 최고위원회의에서 장예찬에 대해서 비판의 발언을 내세웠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방통위원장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쓰러졌습니다. 크게 다치지 않아 참 다행입니다. 그런데 국힘의 장예찬 최고라고 하는 사람이 이에 대해서 무릎보호대 운운하면서 쉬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최고위원, 이런 사람이 정치인 자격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이 청년 정치인 자격이 있습니까? 정말 나쁜 말만 골라서 하고 이런 폐륜적인 발언에 대해서 국힘당이 엄청난 리스크다. 속으로 상당히 속을 앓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청년 최고위원이라는 사람이 저런 발언을 해서 물의를 일으키지? 라고 국힘당이나 용산 대통령실이 속앓이를 앓고 있을 겁니다. 저는 최고위원 자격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장경태 최고가 법적 조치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언론에서 그리고 또 인터넷에서 슬금슬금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예찬 최고는 최고위원 정치인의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